네.
네. 네. 이렇게 흔들어서 이렇게 채우면 되겠네요. 요거를 이제 네, 됐습니다. 밀어서 한번 한 번 더. 50개가 됐으니까 한 번 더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100개가 됐죠. 네. 이렇게 눌러서 요걸 잡아줘야 됩니다. 밑에 거를 이제 살짝 요 정도 살짝 눌러주고, 요걸 빼기 위해서 여기를 잡고 이렇게 눌러주면 분리가 됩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네. 이렇게 빠진 상태에서 이렇게 빼면은 이제 됐죠. 네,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고 얘를 다시 내리기 위해서 풀르고요. 푸는 상태에서 이렇게 놓고 요거로 눌러주면 쏙 들어갑니다. 이렇게 싹 들어갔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가루를 넣으려면은 요 가이드를 올려놓고, 아까 우리가 측정해 놓은 요 그램을 넣고, 요게 이제 다 들어가면 원하는 그램이 맞춰지겠죠. 아, 이게 비중이 낮구나.
좀 날려요.
네, 비중이 낮아서 네. 어쨌거나 이걸 다 들어가야 되는데, 그죠?
예. 우리 원래 작업할 때도 저렇게 한 컵 좀 부족하게 작업 갖다 넣고, 예, 그리고 누르죠.
네. 네. 그리고.
그 거의 다 들어갈 때까지 눌러요.
그러니까 양을 먼저 맞춰놓는 게 가장 효과적이죠.
예. 근데 이제 작업하다 보면 그게 동일하니까, 예.
나오지, 통밥. 통밥이 나오지. 네.
그 누르는 것도 한꺼번에 다 누를 수 있는 크기로 만드는 게 낫겠네요.
한꺼번에 딱 동시에.
예. 그 구멍 맞추는 게 어렵잖아요.
아, 그래서 하나가 맞으면,
그러니까 저 가이드에 맞춰가지고,
가이드 맞춰서 한 번에, 그거 필요하겠네.
예.
네. 오, 이거 꾹꾹 눌러야 되겠네. 그래서 그러면 얘를 조금 더 내릴까?
이게 지난 엊그제 작업할 때 500mm 들어갔어요? 좀 덜 들어갔을 것 같은데?
그쵸.
네.
무게가 다 나오죠.
무게 확인하셨어요?
예, 예. 어차피 포장하려면은 무게 맞춰서 포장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예, 예. 이렇게 살짝 빼볼까? 아, 이게 더 맞추기 쉽겠다. 그죠? 보이니까.
예.
어우, 꽉 찼는데. 거의 찼는데. 그럼 이 상태에서 테크닉을 보이려면, 아까 얘기했잖아요. 캡슐을 더 내리는 거예요. 밑으로. 내리려면은 요 발을 좀 내려주면 캡슐이 더 내려가거든요.
밑에 판. 예.
내려가 봐야 이게 3mm니까 한 1mm 정도 더 내려갈 거예요.
예.
그 정도인데, 잠깐만요.
일단은
네?
잘 작동하는 거 테스트하면 되는 거니까요.
예, 예. 작동이 당연히 되는데, 이 양이 이만큼이 들어가야 우리가 원하는 그게 되는 건데, 지금 양이, 네.
예. 예. 아니, 그리고 이게 또 저기 채로 쳐서 온 거라서 더 날릴 수도 있어요, 비중이.
아, 그래서 부피가 더 커졌다.
예.
아, 과립처럼 알갱이가 되면 더 낫죠.
원래, 예. 그러니까 얘가 원래는 되게 뭉치는 성질이 강해요. 약간만, 조금만 수분이 있어도.
습이 있으면 우기때는 각별히 제습기.
예. 그래서 지금 작업 못하고 저기 놔둔 거라서 그래서 덩어리가 많이 져가지고 채로 쳐서 갖고 왔거든요, 이거를.
요거 일단 요 상태에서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네. 저것도 좀
조금 덜 들어갔는데, 어휴.
헤라도 좀 작은 거 써야겠네요.
해다가 이제 원래 카드, 카드, 저, 예, 예.
옆으로 놓고 쓰든가 해야 되겠네요.
됐습니다. 예. 요거를 올리고, 아까처럼 올리고 쑥 올라오는 거예요.
예.
네. 올라와서, 네. 다닥 소리 나잖아요. 이건 삽입이 다 된 거래요. 요건 이제 어디다 빼놔야 되는데, 이렇게 올라왔죠? 요거 완성품이죠.
예.
일단 꺼도 되겠습니다.